지금은 484km 지점입니다. 브레스트를 향해서 가고 있고 현재 7시 27분. 아직 해가 떠야 되는데 떴는데 좀 오늘 흐린 날씨입니다. 그래도 역시 풍경 하나는 끝내줍니다. 네, 멋있습니다. 광활히 펼쳐진 이 평지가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천무건 씨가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까 되게 추웠는데 이제는 땀이 나서 별로 춥지 않습니다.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풍경이 멋있습니다. 지금 이제 브레스트까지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uphill인데 마치 제주도 <clears throat> 한라산에서 오름이 있는 해안가까지 쭉 바라보는 그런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멋있습니다. 역시. 오.
뭐야 이건?
Very good. 네. 네, 자전거도 이제도 보면 거의 뭐 생활 자전거 수준의 자전거로 보이십니다. 이걸로 지금 1200km를 지금 타고 계십니다. 멋진 분입니다. 멋진 분. 이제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을 할 때, 예, 이런 식으로 표지판을 이렇게 설치해 줍니다. 아, 여기 또 동네에서 응원 나온 꼬마들. 네, 이번에는 3명이 타고 있는 tandem 바이크. 와우. 야, 3명이면 호흡을 되게 잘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laughs> 평균 연령 60 이상으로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먹는 겁니까, 이거?
예, 제가 이거 먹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나오면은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 꽃배기네, 꽃배기.
일단 네, 제육 비빔밥 곱빼기. 우선 제가 미리 개봉을 해놓은 상태라서 한번 개봉을 하시고요. 다 같이 하시죠.
아, 네.
예. 일단 내용물을 우선 다 꺼냅니다. 바로 끓습니다. 바로.
와, 이거 끓네요.
야, 바로 끓고요. 바로 끓고. 연기 보이시죠? 와. 그래, 우리 예, 여기 딱 적혀져 있습니다. 발열 후 13분 정도 후에 먹으라고. 이제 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참기름을 이제 다시 좀
아, 참기름을 넣어야 돼.
보기는 편한데, 그죠? 이거는 좀 구글은. 고생하셨습니다.
그만이야?
아니요, 아니요.
너 몰라?
보십시오. 네, 아침 6시입니다. 기상하십시오.
해 떴겠네.
해는 아직 안 떴습니다. 양쪽 무릎 다 아픕니까?
예.
아이고야.
아씨, 이거 너무 길다.
저희는 그 첫날 뵀던데 그쪽에 가 있습니다. 예.
<laughs> 뭐 그래 이래저래 다 힘들다 맞대. 여기 말이 답이다.
그 외국인들 그 뒤에 피 좀 잘 빠시고요.
아, 예. 아이고 아이고 갑니다.
예. 조심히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은 너무 많이 주무시지 마시고 길바닥에서 화이팅!
네, 오늘은 4일차, 20, 21, 22, 23일 아침입니다. 내일 마무리됩니다. 현재 795km를 탔고요. 오늘은 1099km까지 탈 예정이니까 오늘 하루 310km를 타면 됩니다. 네, 힘들지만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저 앞에 천무건 씨가 달리고 있습니다. 천무건 씨 정말 잘 달립니다. 오늘은 템포대로 무리하지 않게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긴 uphill이 이제 끝나갑니다. 현재 900km 탔고 이제 300 남았습니다. 20km 정도 더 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2시 반인데 1시 반 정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식사로 먹으려면 곱빼기로 먹어야 되구나.
여기가 어디 CP죠? 이름이? 몽딴, 에?
푸제흐. 푸제흐.
푸제흐. 네, 여기는 푸제흐 CP. 오늘 몇 번째 CP죠? 10번? 11번째죠. 11번째 CP고 910, 900 몇 킬로죠?
35.
935km입니다. 오늘은 1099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라면밥에다가
네, 여기는 브레스트에서 파리로 이동하는 중 12번째 CP. 내일 아마 90시간 완주까지는 내일 아마 저녁 오후 3시? 오후 3시까지는 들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잠시 쪽잠 1시간, 2시간 자고 또 이렇게 또 출발하십니다. 네, 이렇게 잔디밭에서 침낭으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전거 보관은 이런 식으로 자물쇠로 각자 자전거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새벽 3시 반을 지났는데도 아주 분주하게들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대부분 조금 쉬었다가 바로 출발하시는 분들입니다. 여기 CP뿐만 아니라 모든 CP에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되고, CP에서 이런 식으로 쪽잠을 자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먹고 조금씩 쪽잠을 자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머지 120km
왜 꺼졌노?
꺼졌습니까?
아, 왜 꺼졌어?
안 괜찮아도 조금만 지나면 되니까.
다들 한 달은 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긋지긋할 것 같은데.
박프로님 보러 가야죠. 박프로님.
뒤풀이하러 오시겠죠 뭐.
코코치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지금?
아, 혼자서 라이딩 잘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경주 200?
아, 네.
200 코스 타고 왔다던데.
200 타고 왔다고요?
네.
더운데.
아니 야라야.
야라 야간에. 가는 더울 때 안 탑니다. 밤새도 야간에 타지.
아, 나 그 생각도 했다니까요. 아, 구코치님 여기 오시면 대박.
되게 재밌게 타실 것 같은데.
뭘 재밌어, 더운데.
안 맞아. 여기하고 안 맞을 거야 아마.
못 오게 하시려는 것 같은데. 예.
Okay, thank you very much.
<laughs>
Glad I saw you guys.
This is Brest way. And that way is Paris way.
So you just left the control stop, right?
Yeah, right.
길을 잘못 들어왔나 보네.
지금 무슨 어느 나라 말로 이야기하는 거야?
태국 사람 줄 알았는데.
아, 그럼 태국말 할 줄 아는 거야? 아, 멋진 친구네 진짜. 이야, 멋있다.
아, 이제 우리한테 태국말로 한 거야?
아, 모르겠어요. 나 무슨 말 하는지를 몰라가지고.
걱정이 필요 없는 가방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 요거 좀.
이제 필요 없는 짐들은 빼십시오.
3.
완전히 경량입니다.
네.
한 2kg 됩니다.
어.
이거 일단은 불이 센데 왜 안 끄고 눈치 좀 있어 그런가?
괴롭네. 천천히 끓이면 되지. 맛있겠다.
와, 밥좀 드세요.
아, 아직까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계란, 프라이, 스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햇밥이랑 깻잎, 그다음에 요플레, 시리얼과 우유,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아침 식사를 마지막으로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거죠?
쌀밥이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한국 사람 밥을 먹어야 돼.
그러게.
<laughs> 예, 이제 나왔습니다. 밥을 구걸하는 사람.
저도
여기 또 나왔습니다. 밥을 구걸하는 사람.
밥 비밀이라니까. 여기 앉아서
너무 부러워 보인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형이 뭐 역시 주무시라니까 앉아계세요.
잠깐만, 잠깐만. 뒷바퀴 확인만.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조심하십시오. 나머지 120.
슬리퍼 타고 다니네.
잘 되죠? 조심히 가십시오.
자, 형님 조심히 갔다 오십시오. 아, 오면 안 되겠네. 좀 이따 봅시다.